안녕하십니까, 닭뫼뜰입니다. 오늘은 영광 덕성포에서 열리는 송가인님 공연과 영광 브이로그를 한번 찍어보고자 합니다.
불갑사구나.
불갑사가 왔습니다. 와, 웅장하네. 불갑사에 도착했습니다. 자, 불갑사 입구입니다. 여기 불갑사는 처음 와보네요.
그러니까 천왕문.
여기는 템플스테이 전용관인가 보네. 이게 뭘 열심히 찍습니까? 하늘?
자기가 안 찍어주니까 내가 나를 찍죠.
희한하게 여기는 건물이 이렇게 가로로 돼 있잖아. 근데 여기 세로에서 입구가 돼가지고 세로로 돼 있네. 부처님 상이. 그지?
그러니까 보통 요 밑에 쪽에서 요 위에 보고 있지.
보통은 이 밑에서 있으면 우쪽으로 이렇게 보게 돼 있는데.
응.
칠성가루네.
산세도 좋고 건물들도 이렇게 예쁘네. 아주 지붕도 곡선들이 아주 이뻐요. 건물이 수십 동이요. 자, 영광 칠산타워에 왔습니다. 저 앞에 보이는 것은 칠산대교. 직접 만드는 조청으로. 여기가 영광군 칠산대교입니다.
같이 보자. 같이 보자. 같이 보자.
우리 딸 초임 중학교입니다. 송가인님 또 보러 오면서 어기님들은 저 그늘 밑에 엄청 많이 앉아 있어요.
공간이 전혀 무대를 더 멋지게 만들기 위해서 위에 조명 있잖아요.
아, 여기가 부스네요.
이 조명을 조금 더 이렇게 설치를 해야 되는데 위에 있는 이게 아래로 내려와야 됩니다. 혹시 다칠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앞쪽에 계신 분들은 지금 일어서 주세요. 그래서 지금은 그대로 놔두시고 옆쪽에 서 계세요. 그리고 이제 잘 보셔야 됩니다. 내 집이 무수한가 안 한가를 잘 보시고 이것을 주시하셔야 됩니다. 자, 여러분의 안전을 위해서 한 번 더 말씀드립니다. 이렇게 양해 말씀 드리고 갑니다. 앞에 앉아 계신 분 계시잖아요. 옆에 보면은 카메라 보이시죠?
황민호 팬들도 왔네요.
뒤에 이쪽에.
민들레 홀씨되어. 감사합니다. 달빛 부서지는 강둑에 홀로 앉아있는
가수 백장미 씨를 무대로 모십니다.
오늘 밤은 나에게 사랑해줘. 깊어가는 이 바람 시라처 뭐니 이 자식 걱정 어머니 모르시는 거예요. 함께 즐길 수 있는 메들리 무대를 준비했습니다.
음악 주세요. 갑니다.
다 같이!
이야! 좋아, 좋아, 좋아.
불빛 끝에 이슬 방울처럼 같이 하세요. 멋들어진
어, 멋진 친구, 내 오랜 친구야.
멋들어진
멋진 친구, 내 오랜 친구야.
언제라도 그곳으로.
드디어 오늘 법성포에 도착했습니다. 여러분의 가수, 여러분의 딸 송가인 씨 모십니다.
네, 안녕하세요. 다시 한번 인사드리겠습니다. 영광의 온 송가인이에요.
우리가 굴비를 준비해놨어.
진짜요?
내가 드리려고.
진짜요?
굴비 준비했어.
몇 박스 정도?
두 박스인데.
두 박스 정도? 그럼 몇 마리 들어있어요?
내가 6마리 먹고 4마리 남았어.
4마리.
그리고 옆에 요 앞에 앞줄에 계신 한복 입은 분들이 어머니가 아니야.
네. 네.
아가씨들이야.
아가씨.
네. 아가씨들인데 맨 오른쪽이 미스 굴비, 미스 조기, 미스 밴댕이, 미스 박대, 미스 꽃게, 간장게장, 양념게장 전부 미스로 뽑히신 분이야.
아, 뽑히신 분들이 이렇게 앉아 계셨구나.
네.
어쩐지 미모가 출중하시더라고요.
내가 미스터 아구요, 아구. 자, 송가인 씨 오니까 이제 스트레스 이제 해소하는 거야, 지금부터. 10년 묵은 체중을 완전히 풀고 지금 현재 7,000명이 와 있지만 오고 있는 분들이 3,000명이야.
이야.
지금부터 송가인과 이 밤을, 황홀한 밤을 보내기 위해서 다시 한번 박수 부탁드립니다.
예. 감사합니다. 네, 그럼 분위기 이어서 제 노래 신곡도 왜 나를 이라는 곡 들려드릴게요. 함께 즐겨주세요. 감사합니다. 왜 나를 울리시나요? 그 눈물은 어떡 못 가는 꽃 필 때 떠나버린 뜨겁던 우리 사랑 가슴에 남아 지금도 피고 있는데. 좋습니다. 가인이가 영광까지 하는데 뭔들 못할까요? 네.
준비된 곡은 하나 더 있었어요.
<laughs> 그걸 얘기해.
계약이 그렇게 돼버렸어.
아따, 그걸 미리 얘기하면 어떻게 그냥.
네. 솔직해가지고 어떻게 한 곡 더 할까요?
예. 아, 좋아요, 좋아요.
감사합니다.
야, 신청곡 뭐든지 좋아.
<laughs> 네.
듣고 싶은 노래 쭉 얘기를 해보세요. 쭉 얘기를 해보고 내가 잘 듣고 있을 테니까.
한많은 대동강, 한많은 대동강을, 한많은 대동강을 한번, 그럼 무반주로 한번 해볼까요?
계속 나와. 한많은 대동강이 지금 나온 거야?
네, 우리 어머니가, 네.
저분은 한 많은 걸 대동강에다 아주 퍼버리고 싶어 그냥. 아주 오늘 또 내려보내자. 자, 또 내려보내.
그러면은 한많은 대동강은 사실 준비되어 있는 곡이 아닌데 무반주로 한번 불러볼게요.
예. 무반주로.
한많은 대동강아 변함없이 잘했느냐 모란봉 밑에야 네 모양이 그립구나. 한많은 대동강. 자, 다같이 머리 위로 손 흔들흔들. 자, 아리랑 아리랑 아리아리랑 아라리요 아들 따라 잘 되거라. 우리 자제분들 같이 있는 거야 안 돼?
네.
동강 빗바람이 치마폭을 스치면 본인만 놀아봤니 소식이 없네. 괜찮아요. 그네 사고 이면 누가 뭐라 하나. 늙으신 부모님을 내가 모시고 해야 해야 너를 잊어라. 삼대의 흥을 쳐라. 영광 즐거우세요. 즐거우신 분들은 박수!
자, 이어서 용두산님까지 가보겠습니다. 우리 어머니 아버지 아시는 분들 같이 따라 불러주세요. 아시겠죠? 용두산아 용두산아 이놈아 변치 말아라. 두 발구요 인생아 두 발구요 내가 294의 나를 사랑심을 찾아온 사랑은 나는 세상에 이 시절 아 못 잊어 우리가. 자, 마지막 홍보야 우리 어머니 같이. 자, 오늘은 스트레스를 다 풀어버려. 여기서 풀고 가버려.